발족을 해서
오늘 국회에서
권고위원 공고를 이게 원자력 이십 개월을.
의미가.
지난 이천구 년에 구 년 국회는 미래 세대의 부담을 넘기지 않고 국민의 뜻에 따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후핵연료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토록 법에 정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론회는 지난 이십 개월간 사용후핵연료 공론화위원회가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여 마련한 권고안을 민의의 전당인 국회에 보고드리는 매우 뜻깊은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국회에서 종합적으로 권고안을 살펴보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은, 어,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정부는 공론화위원회의 권고를 토대로 해서 사용후핵연료 관리 기본계획을 조속한 시일 내에 마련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금번 토론회가 사용후핵연료 공론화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첫걸음이 되고 국민의 관심과 참여 속에서 사용후핵연료 권-, 권고안이 만들어지는 소중한 자리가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